네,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이제 이번에 양띠 해에 태어나신 분들 삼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음, 할머니께 공수를 받아서 정리를 해봤고요. 먼저 구십일 년도에 태어나신 신미생 삼십오 세 되시는 분들 올해 네, 신미생에 태어나신 우리 자손들은 올 한해 운의 흐름이 삼재가 들어오긴 하지만은 흐름이 그래도 나쁘지 않은 걸로 보여주셨고, 그래서 올 한해 이제 큰 변화, 변동들이 좀 많이 들어온다 이렇게 공수가 내려오셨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방면에서 이동, 변동운이 있긴 하지만 그것이 나쁜 이동이나 변동이라기보다는 어, 조금 우리 아가들이 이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방향이 틀어질 것이다 이렇게 이제 공수가 내려오셨고요. 그래서 올 한해는 우리 신미생 구십일 년도에 태어나신 분들은 어, 내가 갖고 있는 어떤 고집이라던가 이런 이제, 어, 뭔가 그런 것들을 좀 내려놓으시고 내 마음의 여유를 갖고 좀 생활을 하시는 것이 좋다 이렇게 공수가 내려오셨습니다. 그래야지만 이 흐름을 잘 탈 수가 있고 변화 변동 앞에서도 우리 아가들이 당황하지 않고 그 상황을 잘 받아들여 나가면서 성장하는 한 해가 되겠구나, 할머니가 공수가 이렇게 내려오셨거든요. 그래서 올 한 해는 우리 아가들이 노력한 만큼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한 해이고, 어, 계획하고 계셨던 일을 추진하면 좋지만 너무 그 부분에 대해서 무리해서 또 진행하는 거는 안 좋다 하십니다. 그리고 올해에 이제 창업운이나 뭐 이사나 집의 증축이나 인테리어 요런 거는 좀 안 하는 게 좋다 이렇게 공수가 내려오셔서 만약에 그 부분으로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어, 개인적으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그 외에 취업운이라든지 시험운은 괜찮다 하셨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으로 우리 애기들이 노력한 만큼 올 한해 인정을 받을 수 있겠다. 그래서 올 한해는 우리 애기들이 고집을 좀 버리고 음, 화, 감정 기복에 좀 신경을 쓰면서, 어, 화내지 말고 여유를 좀 가지면서 올 한해 살아가면 우리 애기들에게 그 좋은 운기들이 들어올 것이다. 할머니 공수가 이렇게 내려오셨네요. 어, 그리고 칠십구 년도에 태어나신 기미생 분들, 사십칠 세 되시는 기미생 여러분들은 올해에 이제 사십칠 세가 되시면서 성주운이 들어온다 하셨습니다. 그러나 올해 이제 성주운이 들어오면서 삼재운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아가들은 운을 좀 받고 싶은 아이들은 운을 좀 틔워가자, 할머니가 공수가 이렇게 내려오셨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올해 이제 기미생이신 분들은 개인별로 운이 좀 극과 극으로 나뉘는 것으로 공수가 내려오셨습니다. 그래서 기미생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좀, 어, 올 한해 뭔가 계획하고 계시는 게 있다면은, 어, 개인적으로 상담을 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 운기가 극과 극이기 때문에. 음, 그래서 올해 그래도 전반적으로 이제 운을 좀 받아보자면 문서운과 재물운이 같이 들어오고 있으니 우리 아가들이 문서 잡을 일이 있다면은 그거는 좀 자문을 구해라, 할머니가 공수가 이렇게 내려오시고요. 그리고 성주운이 들어와 있기는 하지만은 우리 아가들은 어, 건강이라든가 구설, 시비도 좀 같이 조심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공수가 내려오십니다. 그래서 관재수, 어, 관재, 구설, 시기, 질투 이런 것들이 올해 조금 깔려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인연 맺고 지내던 사람들과 이별수가 또 들어올 수가 있고, 음, 그런 운이기 때문에 어, 전체적으로 조금 이제 이 개인차가 좀 있는 운입니다. 올 한해가. 예. 그리고 올 한해 이제 우리 기미생이신 분들은 이동과 변동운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 애기들은 이런 거를 결정할 때 좀 신중하게 한 박자를 쉬면서 결정을 하자 이렇게 공수가 내려오셨고, 그리고 만나는 계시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별, 구설, 시기 이런 것들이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별수가 들어오고 새로운 인연자가 또 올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올해 전체적으로 이제 변화 변동이 좀 이 기미생이신 분들은 개인차가 조금 있는 해운으로 보여주셔서 좋은 분들은 아주 좋지만은 또 안 좋은 분들은 이렇게 운기가 안 좋게 삼재를 좀 타시는 걸로 보여주셨어요. 그래서 개인 상담을 받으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육십칠 년도에 태어나신 우리 정미생 분들, 올해 오십구 세 되시는 분들, 네, 할머니께 공수를 받아봤는데요. 올해 전반적으로 아홉 수에 삼재가 들어와서 아, 운이 안 좋으면 어떡하지 걱정이 많으실 텐데 다행히 오십구 세 아홉 수이시지만은 삼재도 들어왔지만은 전체적으로 운이 괜찮게 흘러간다 하셨어요. 네, 참 다행이죠. 그러나 우리 애기들이 상반기까지는 한 유월 달까지는 조금 힘들답니다. 그래서 시련과 고난의 과정이 있지만, 어, 칠월 이후로 여름 지나고 나서부터 점점 운기가 좀 트여가면서 애기들이 극복이 가능하고 회복이 되는 해운이 되겠다 이렇게 이제 공수가 내려오셨고, 상반기에 이제 일이 좀 막히고 좀 늘어지고 장애가 들어오고 속도가 좀 안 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럴 때는 우리 애기들, 어, 마음을 좀 여유롭게 가지고, 어, 계속해서 노력을 좀 해야지만 하반기에 결실을 볼 수가 있겠다. 여름 이후로 결실을 볼 수가 있겠다. 이렇게 공수가 내려오셨고, 우리 애기들은 올 한해는 특히 마음의 안정을 좀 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. 어, 이렇게 감정의 기복이라든지 우울이라든지 무기력, 어, 만사 다 귀찮다, 하기 싫다 이런 마음이 올 한해 들어올 수 있다. 할머니가 이렇게 공수가 내려오셔서 마음의 안정을 좀 찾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. 그리고 하반기로 갈수록 지금 이제 매매운이라든지 문서운이라든지 금전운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네, 그쪽으로 이제 하반기를 좀 바라보면서 상반기는 준비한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십오 년도에 태어나신 을미생분들, 올해 칠십일 세 되시는 분들입니다. 자, 올해, 어, 오십오 년도에 태어나신 을미생분들은 건강에 조금 신경을 써주시라고 합니다. 그래서 올해 대삼재가 들어오면서 우리 애기들이, 어, 밀어놨던 시술이라든지 몸에 칼을 대는 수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는 해운으로 보여주셔서 병원에 가실 일이 있으시면 미루지 마시고 빨리빨리 검진을 받아보시랍니다. 예, 그리고 올 한해 혹시나, 어, 내가 이제 조상님 산소자리를 좀 건드릴 일이 있다. 어, 뭐 이장이라든지 합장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좀 해야 된다 하실 때는 올해는 안 하시는 게 좋답니다. 그래서 만약에 꼭 올해 하셔야 된다면은 상담 좀 받아보십시오. 그렇게 해서 결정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, 올해 이제 몸 쪽으로 건강을 좀 신경 써주셔야 되는데 특히 심장, 심혈관 계열, 어, 이쪽으로 고혈압, 당뇨 이쪽으로 이제 신경을 좀 써주시라 이렇게 공수가 내려오셨고, 어, 문서운이 특히 이제 우리 을미생이신 분들은 음력으로 유월, 칠월 달에 좀 강해진다 이렇게 이제 공수가 내려오셔서 그때 그 문서가 현금으로 바뀌면서 우리 아가들에게 현금으로 안겨줄 수가 있다 공수가 이렇게 내려오셨습니다. 그리고 오늘 만약 올해 만약에 이사를 해야 된다거나 뭐 집에 리모델링을 해야 된다 이럴 때는 그거는 하셔도 괜찮은데, 다만 방이나 터를 보고 날을 잡아서 들어가자 할머니가 이렇게 이제 공수가 내려오시네요. 음. 그래서 올 한해에 전반적으로 금전운도 뭐 괜찮고 문서운도 어느 정도는 깔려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 을미생이신 분들은 특히 건강에 신경을 더 많이 써주셔야 됩니다. 심장, 심혈관 계열로. 그래서 올 한해 이렇게 어, 전반적으로 양띠이신 분들 어, 운세를 받아봤는데요. 들삼재이지만 전반적으로 운세가 나쁘지 않은 것으로 공수가 내려오셨고, 또 아홉수, 뭐 성주운 이렇게 다 겹치지만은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평탄하게 어, 이 정도면은 음, 되게 좋은 건 아니지만은 네, 완전 나쁜 건 아닌 걸로 공수가 내려오셨어요. 그래도 들어오는 삼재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 양띠이신 분들은 아까 이제 공수 내려드린 그것들과 더불어서 금전, 특히 인간관계에서 관재, 구설 요거를 좀 조심을 해야 되고, 주변에 동업을 하고 있다면 함께 의의를 맞춰서 좀 협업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공수가 내려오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